아. 어때?
먹을 수 있는 거지?
먹을 수 있는 거야, 엄마. 와카다 레지 forever. 와카다 레지.
맛있어?
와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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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했어. 잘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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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 태 엄청 잘 붙여. 잘했어. 자, 마지막. 해봐.
만리밥. 만리밥.
잘했어. 이제 배지 받아야겠다. 뭐지? 테이는 자, 이거 하자. 배지. 엄청 얼. 얼? 자, 봐봐. 잠깐만. 이거 아니야. 자, 테이는 배지를 획득했어. 자, 이번엔 이거. 갑니다. 호쇼. 오, 테이한테 날라옵니다. 이거 테이 배지. 잘했어. 많이 맛있네. 아, 태야 떨어졌어. 타, 잠깐만.
이제는 이거.
타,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서 기다려. 배지 만지지 말고. 내가 좋은 생각 났어. 내 말을 안 들어. 어쩔 수 없지. 밴드로 해야겠다. 아빠 미워. 태야 그만! 지난 어느 날 자리사가 외출을 하며 말했어요. 나 없어도 잘 만들어 봐라. 반드시 이것 다음에 저것이다. 알지? 엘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